십 절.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사도 바울은 이 디도에게, 그레데에 남겨둔 디도에게 이제 디도서를 쓰면서 그곳에 있는 여러 교회에 장로들을 세우고 감독들을 세울 것을 얘기를 했고, 이제 이 장에서는 이제 장로와 감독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들, 모든 성도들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주어야 되느냐 하는 거, 그 이제 목회자로서의 어떤 성도들을 세워가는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특별히 여기에서는 이제 젊은, 아니, 늙은 남자, 그리고 늙은 여자, 또 젊은 여자, 또 젊은 남자, 대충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특징적으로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결국 이제 디도의 사명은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는 것. 그래서 거짓된 교훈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바른 말씀을 합당하게 바르게 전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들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 첫째는 이제 늙은 남자들, 이 절에 보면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이 절제가 잘, 이 사람이 늙어지고 이제 힘이 세어지고 또 경험이 많이 쌓이면 이제 자기 고집이 세워지고 절제가 잘 안 됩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기를 잘 다스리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하며 온전하게 하고. 그래서 이 늙은 남자들이 자기를 잘 다스려서 참 이 믿음, 사랑, 인내가 온전해질 수 있도록, 이제 늙은 남자들도 뭔가 이 계속해서 영적인 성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삼 절에는 이제 늙은 여자는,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행실이 거룩하고 모함하지 말며. 참 이 여자들의 특성 중에서 이제 보통 보면 남자보다 말이 많습니다. 이 말이 많으면 좀 좋은 말, 사랑의 말, 생명의 언어 이런 것들이 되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험담을 늘어놓는 그런 모함하는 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행실이 거룩하고 모함하지 말고, 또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고 술 마시지 않는 것, 선한 것을 가르쳐라. 이것이 바로 늙은 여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늙은 여자들이 이렇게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늙은 여자는 어, 사 절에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늙은 여자들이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젊은 여자들을 어떻게 교훈하고 어떤 삶을 살도록 해줘야 되느냐 하면, 그 젊은 여자들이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할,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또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가정생활, 젊은 여자들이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고 또 순종할 줄 알고 집안일을 잘하고 선하고 하는 이런 얘기들. 그래서 이 늙은 여자들이 늙은, 아, 젊은 여자들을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육 절에 젊은 남자들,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그래서 범사에 네 자신이, 그러니까 이 디도가 이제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왜 이렇게 계속해서 어, 이 늙은 남자, 늙은 여자, 또 젊은 여자, 젊은 남자 이렇게 구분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얘기를 하느냐. 결국은 이 대적들이 우리를 그렇게 비방할 것이 없는 그런 그들이 오히려 부끄러워하는 그런 대적들을 부끄러워하게 하는 이 거룩한 생활들, 특별히 여기 보면 이제 신중하며 하는 말을 계속 반복을 합니다. 신중하라. 그래서 그냥 가볍게 아무렇게나 살지 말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답게 자기를 잘 이렇게 다스릴 줄 알고 무게 있는 그런 생활을 살아가라는 것. 이것은 신중하라는 말은 늙은 남자들도 신중을 해야 되고, 또 젊은 여자들도 신중하도록 늙은 여자들이 가르쳐야 되고, 또 이 젊은 남자들도 또 이렇게 신중을 하도록 계속 신중하게 신중하게 뭔가 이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참 자기를 잘 다스리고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나 진짜 때에 맞는 말을 하고 바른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이제 만들어야 된다는 것, 이것을 이제 바울이 디도에게 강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는 종들은, 이제 종들, 이 종들은 요즘 말로 하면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그러니까 물론 그 당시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노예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제 교회 와서는 예수를 믿기는 하겠지만 집에 돌아가면 어느 주인을 섬기는 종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고, 그 다음에 십 절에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나게 하라.
신실성을 나타나게 하라. 그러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결국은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면 대적들은 부끄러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삶의 아주 신실성, 정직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에 이른다고 할 때 인간의 어떤 행위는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그저 오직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믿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짜 율법적인 사람보다도 더 신중하고 정직하고 또 열심을 내고 또 자기를 절제하고 다스릴 줄 알고 늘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십일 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십이 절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이 구원하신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 정욕을 버리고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 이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늘 참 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이 바로 신중하라, 신중하라. 좀 무게가 있는 생활을 살아라. 대충 아무렇게나 그냥 즉각 즉각 입에서 나오는 대로 툭툭 말 던지지도 말고 말 한마디 할 때도 진짜 생각하고 말하고 또 잘 그 시기와 그 때와 상황에 맞는 말인가 잘 생각을 하고, 그냥 우리는 너무나 쉽게 농담하고 그냥 쉽게 그냥 아무렇게나 가볍게 그렇게 살아가는 일들이 꽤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신중하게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고 무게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우리를 왜 구원하셨느냐. 그 다음에 십사 절, 십삼 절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생활은 그냥 찬송 부르면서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막 찬송만 부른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중함과 의로움과 거룩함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소망의 생활입니다. 그래서 말로만 생각으로만 주여 오시옵소서가 아니라 실제적인 일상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은 신중함과 절제함 또 거룩함, 의로움 이런 생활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다 깨끗하게 다 죄값 치르고 우리를 건져내시고 그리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죄에서 건졌다, 그저 물에 빠진 자를 살려줬다, 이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는 열심을 내고 있는데, 열심히 공부도 하고 뭔가 또 돈도 벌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선한 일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 그것은 두 가지 목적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대적들로 하여금은 부끄러워하게 만들고 비방할 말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것. 우리가 늘 성도들이 세상에서 비방을 받습니다. 왜 비방을 받느냐? 바로 이와 같은 이 가장 중요한 신중함, 또 의로움, 거룩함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그저 탐심을 부리고 거짓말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세상에서 욕을 먹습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는 것은 이 첫째는 이 대적들이 오히려 부끄러워하게 만드는 것, 그 다음에 한 가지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것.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결국은 우리의 얼굴의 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빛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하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또 이렇게 하게 하셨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를 구원해서 자신을 주심은 목적이 뭐냐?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심이라는 거, 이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대충대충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신중하게 절제하고 자기를 잘 다스리는 이런 생활을 살아야만이 대적들은 부끄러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교훈은 빛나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 와서만 뭐 예배드리고 찬송 불러서 믿음 생활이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는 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래서 이 늙은 남자 또 늙은 여자 또 그래 젊은 여자들 전부 다 이 삶이 뭐냐 하면 교회 와서만의 생활이 아니라 가정에서의 생활입니다. 종들이 또 집안에서 또는 직장에서 살아가야 될 삶의 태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모든 곳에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교훈을 빛내게 하고 대적들은 할 말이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꼭 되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내가 세상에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한 말과 행동으로 살아서 나의 삶을 통하여 대적들은 부끄러워하고 하나님의 교훈은 더욱 빛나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자신을 주신 목적은 우리가 깨끗한 자가 되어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 것이니 오늘도 선한 일을 알고 그 일에 열심을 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